안녕 얘들아, 오늘은 도형의 넓이 구하기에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볼 거야. 먼저 공식이 필요하겠지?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야. 좀 대충 쓸게. 오늘 빨리 해야 돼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먼저 평행사변형이 있어야 되겠지? 자, 여기서는 이렇게 딱딱딱 쪼개서 여기다 붙여줘야 돼. 봐봐. 왜 그러냐면 여기 평행하죠? 여기 평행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직사각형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까? 여기가 5cm. 자, 여기가 3cm야. 자, 그러면은 5cm 곱하기 3cm는, 자, 우리 넓이에서 제곱 빼었죠? 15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5제곱센티미터. 자, 그럼 바로 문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넓이를 구하세요. 6 곱하기 8 하면 바로 답 나죠. 구구단 안 외운 친구 없겠지? 아우, 혀가, 아우. 네모난에 알맞은 수는 넓이가 72 제곱센티미터인데 여기가 72 제곱센티미터 맞지? 근데 요 한 면의 길이가 8이야. 답 나왔죠? 72 나누기 8 하면 다들 9인 거 아시죠? 자, 그럼 이렇게 오늘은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을 배워봤는데 어때? 참 쉽지? 그럼 다음 시간에 봐. 안녕!